宮崎か。だな、行くか。
쟤는 지금 머릿속에 그 생각밖에 없어. 썸 탈
今 回は
아,
생각밖에 없어.
2泊3日の長期滞在よ。
카나? 네.
準備とかできてるの？キャリーケースとか持ってる？絶対に嫌味言われる。
なんでタレントって約束のじ。
ごめんね、遅れて。
괜찮다고 할 것 같아.
ずっと本読んでたから全然大丈夫だ。外寒かったろ。ホットラテ頼んどいた。
하트네. 노선 정한 거야.
32円になります。お、えっと、
16,000원?
スイカで。
はい、どうぞ。
行くぞ。
또 착각한다.
왜 그래, 설레게?
おっと、突然お支払い盗まれ
이것은 이것은 그린라이트.
그리고 아쿠아따네는 자기 가방 고루를
今夜の おすすめ。
た。な んといっても容量は大きい方がい いです。
같이 와준 거니까.
그리고 저 사람 어른이잖아요.
어른이 내야지.
아재잖아.
아, 맞다,
어.
어, 속은 아재니까
맞다.
この 辺の好きな色選んだら？
능숙할 수밖에 없지.
白。私のサイリウムカラー。なんでそ の色にした のか聞きたい。
아, 진짜. 자기 끼워 맞추면 한도 끝도 없다니까요.
自意識過剰って分かってるけ ど、 分かってるけど。
아, 진짜. 어, 그래도 알고 있네.
어.
자의식과잉이라는 거.
キャリーケースの上に乗っけるからよこせ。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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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저건 플러팅이지.
어머. 왜 이렇게 섬세해? 어, 소고기 먹으러 왔어.
お店は予約しないと厳しいわよ。
어. 완전 데이트네.
예약해놨어.
완전 데이트네.
예약해놨어. 예약해놨어.
진짜?
いらっしゃいませ。
설마.
予約の星野です。
뭐야?
2名 様ですね。
노선 정한 거야, 진짜?
お待ちしておりました。今までこういう感じで女の子転がして
相手に楽しんでもらおうと思ってプラン組めば、こういう感じになるんじゃね。
어머.
즐겁게 해주려고 그랬어?
그러니까 나, 내가 널 즐겁게 해주려고 했다는 거야?
楽し ませようとしてくれてたんだ。
생각할 만하다, 그쵸?
그러니까.
そんなこと言っちゃって、茜 とはどうするつもり？
근데 눈빛은 아주 시니컬해. 뭐지?
答えを出そうと。
오, 나 슬슬 노선을 정할 거야?
어?
나 이제 너네 둘 중 하나만 사귈 거야?
もういいのか なだから今更だけど。あ、そうだったな。
어머나, 쓸 줄도 알아.
아쿠아가 웃어? 그러니까 누구, 그러니까 누구랑 사귄다고.
술도. 이 정도면 거의 정답 준 거 아니에요?
美味しかった。
그런가?
ありがと ね、連れてきてくれ て。
설마 이거 뭐 나는 솔로처럼 다음 날은 아카네와 데이트한 다음에 판단해 보겠습니다.
バイト付き合ってもら ったのかよ。タクシー呼んどいた。
어, 지, 근데 지,
아, 데려다 줬으면.
何？このテンションだとおじさんやり恋愛ベッドのあるホテルなら
아니, 무슨, 학생이 무슨.
음,
진짜 웃기, 진짜 웃기네.
고등학생 맞아?
普通に送られた。
チーズ。
아씨 새끼 낯솔 찍네.
많아요.
チーズだって。
그니까, 그니까.
따지고 보면 지금 아쿠아는 영포티죠.
그쵸, 그쵸. 영포티죠.
みたいな若くて未来のある子を、
어.
카, 카나는
いつまでも。
でもいいな宮崎旅行。
하나는? 하나는 태물이야?
あんまり行かないのか、旅 行。
같이 가는 거 아니겠지?
仕事で修学旅行もみんなでって旅行は 下も行っ
데리고 가겠네.
아, 같이
たこと
데리고
가자고
ない。
가겠네.
한다.
いいな。
같이 갈래?
じゃあ、あかねも行く か。
아니, 다른 애들 의견도 물어봐야지.
어, 저 다른 애들 의견 물어봐야지.
왜 마음대로 데리고 가 같이 가자고 해.
ど うやら東部レイアン旅行も兼ねてるらしいしな。
참나.
あかねとはそろそろじっくり話をしなきゃいけないと思っていたし。
이 비즈니스 관계를 유지할지 말지?
しアクア君はそろそろ私と別れたいんだ。
음,
これは番組の形式上本物じゃない。
어, 상처다.
いずれそういう話はすると思ってた。私はもう必要ない。だからそばにいたってことくらい。
보통 이런 애니나 만화에서 메인 여주는 저런 성격이긴 하죠.
そういうずる賢いところが
얘 이렇게 연출 힘줬어.
この場 所だ。
뭐고, 뭐고, 뭐고.
여기
어, 어.
君 がここで私 を
붙잡아준 그 육교 아니에요?
어, 그런 것 같아.
떨어지.
어.
아,
何も打算なんてなかったって。
어.
アクア君とならキスだってエッチだって嫌じゃないよ。
아니, 고딩들 맞아?
와, 고등학생들이 이래도 돼?
でも別にそれとこれとは関係ない。
응.
逆に聞くけど、あかねは俺に恋愛感情があるのか？
もちろんあるよ。
있지.
でも私はアクア言ってたよね。
얘랑 사귀려나?
すために芸能界に入った。
아, 근데 제가 그냥 <laughs> 보기에는 결이 안
예, 예, 예.
君 が抱え てい る
맞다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이, 이, 이 둘이요?
ものは必要だと。
예. 카나랑 오히려 좀 죽이 잘 맞는 느낌이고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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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それはいいんだよ。
비슷한 tone and manner긴 한데 오히려 그래서 더 결이 안 맞아 보이는 걸
俺 は母親を死に追 いやった後、
음,
수도 있어요.
俺の父親 を探してい
제가 보기에.
음,
た。そいつを探すために芸能界に入った。俺の父親は他の女と結婚、母親とは不倫だったらしい。
음.
음.
無理心中だったらしい。俺が追っていたクズ男は、とっくの昔に殺されていた ってい う つまらないオチ。
아, 안 닮았어. 안 닮았어. 아빠 아닌 것 같아, 그쵸?
どこかほっとしてる自分がいる。やっと解放された。これで自分の人生を歩める。
뭔가 아카네가 또 뭔가 말을 해줄 것 같아.
恋愛をしたり演技に打ち込んでみるのもいい。
왜 이렇게 눈이 무섭냐?
ようやく 俺は自由に。
그니까. 어, 왜, 왜, 왜?
왜 그래, 왜?
왜?
지금 아이에 빙의한 거야. 아이에 빙의해서 자기의 그
아, 뭐.
뭐?
아쿠아랑 루비랑 호시노 아이의
어,
いや、ごめんね。
자식이구나를 이제
結構ヘビー な話
깨달은 거야? 와, 진-
확,
だった から、
이 정도면
확실하게
ち ょっと体調が。
점쟁이 아니에요, 그냥?
私帰る。
이제 확실 확신을 한 거야.
자기가 막연히 생각만 하다가 이제 모든 퍼즐이 맞춰진 거야.
의심만 하다가 어, 어, 어,
DNA 兄弟婚理心中クズ男。
아는 사람인가?
아는 사람이야? 근데 이 정도면 프로파일러나 점쟁이로 직업 바꿔야 되는 거 아니에요?
뭐야?
アクア君は心のどこかで終わりにしたいと思ってたんだ。だからこんな簡単な抜け穴に気づかない。
어, 무서워.
얘는 뭔가 아쿠아가 보지 못한 게 보이는 거야.
気づい てしまえば
그게
알고
復讐のため
뭔데?
있어.
だけに生きるよ。
그게 뭔데, 그니까.
아빠를 알고 있는 것 같아.
어, 아나 봐.
どうしよう。
아빠를 알고 있는 것 같아.
어, 그런가 봐, 그런가 봐. 소름이네.
근데 알면은
아쿠아가 또 힘들어하니까.
懐かしいよね。あとね、だっていうか、着物が落ちたみたいな。
れはママを忘れるってことじゃなくてと。
불길하다, 불길해.
また来るね。
근데 까마귀 일본에선 길조라고 그러던데.
아, 그래요?
어.
근데 분위기상 뭔가 길조가 아닌 것 같지 않아요?
음, 음, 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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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떤 남자가 오고 있어.
어, 뭐야?
노란 머리다. 노란 머리다.
と
G드래곤?
와, 되게 소름 끼쳐. 뭐야?
아빠다.
어머,
아빠다. 그쵸?
어, 어, 어.
아빠다, 씨.
무조건이다 이거. 내 딸이구나.
어, 무서워, 저거. 너무 무섭다.
星野ルビ
어머, 어머, 어머.
목소리 봐, 씨.
누구지?
근데 왜 이렇게 젊어 보여?
누구지? 누구지?
네.
마술사야, 뭐야. 옷차림이.
ー。さすが、君と僕の子だ。
네.
이러고 끝난 거 아니지?
끝나지 마!
아,
미쳤네. 아.
아니, 그걸 어떻게 아는 거지, 아카네는?
그니까. 그니까.
아, 자기도 아는 사람이었던 거야. 왜냐면은 라라라, 라라라의 관계자니까.
라라라이 극단 사람이니까?
추리, 추리를 시작해볼게요.
빨리, 빨리 되새겨요, 빨리.
宮崎。
어,
추리를 시작해볼게요. 앞에는 뭐 사실 그냥 나는 솔로 내용이야.
어.
여기서 보면은 또 얘가 또 메인 주인공처럼 연출을 해놨단 말이죠.
番 組の中でした あの一回きりだし。
음,
이거 봐.
뭐야,
この場所だ。
이거 봐.
저거.
이 연출 힘줬어요.
付き合ったことないんだから。
얘는 진짜 그냥 단순히 지금 연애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
そう だよ。
음,
だから、わか んないよ。
죠 아쿠아는 지금 너한테 접근한 건 계산적인 접근이었다.
음, 음, 음,
キスと飛ばして応用からや
이게 더 중요한
음,
ってる気分。
모먼트죠.
음, 음.
言ってたよね。ある人を殺すために芸能界に入っ
여기서 어떻게 알아챈 거야?
こそ こそネットで内職したりのか。
이복 형제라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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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말이
俺の異 母兄弟が 見つかった。
어,
그건가?
自由に。
어, 진짜 무서워.
저 관계가 있었고 애를 뱉고 태어났고 그게 아쿠아 루비고
응, 음. 저걸 어떻게 다.
퍼즐이 맞춰진 거야, 그쵸?
어, 퍼즐 맞춰졌어.
어.
지금 아쿠아가 놓치고 있는 뭔가를 아카네는 지금 알고 있어.
아, 아, 아카는 알고 있어 지금.
어,
지금 아쿠아가 누, 누구를 아빠라고 착각하는지도 알았고, 어.
어, 진짜 뭐가 숨겨져 있는 걸 얘는 다 알고 있어.
근데 그게 아빠가 아닌데 인간 쓰레기가 누군지 알고 있는 거야 지금.
말하면, 어, 응.
왜 이렇게 불길하게 연출을 하지?
그니까, 그니까.
アクア君 は心のどこかで終わり持ってたんだ。
거의 공포 영화 같이.
빨리 아빠를 찾아서 빨리 이렇게 해줘, 하고 싶었던 거야.
빨리 찾아서 아, 빨리 하려고. 그래서 지금 너무 섣부르게 지금 결론을 내린 거다.
결론을 내버린 거야.
이거 아닌데.
어, 어. 그래서 간단한 허점을 못 알아챘어.
こんな簡単な抜け穴に気づか。
간단한 허점이 뭐야? 허점.
뭐가 간단하냐고.
웃고 있어요.
어, 저 여자도
어, 여자는
여자는
울상이야.
울고 있어.
여자는 기분이 안 좋아 지금.
어머,
알고 있었다는 거야.
뭘요?
바람 펴러.
아, 바람을 불륜을?
어.
이게 아니고, 아, 알겠다. 이게 아니고, 이거 착각이야.
어, 어. 이- 날라가고 뭐가 또 와, 뭐가 또 와.
진짜, 진짜 왔어.
진짜가 와, 어.
악마 새끼가 왔어, 진짜.
그러니까 저, 제가 아빠가 아니라는 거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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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회색 머리 그 사람은 아빠가 아니라는 거잖아.
저 동반자살은 이 악마가 얘랑 이렇게 해놓고 뒤집어 씌운 거야.
어, 어, 어.
불륜가족으로.
예?
그래서 불륜가족이다라고 뒤집어 씌워서 얘네들이 그, 그거에 고통받다가 동반 자살한 거야.
어, 어.
그게 나왔어요? 불륜으로 고통받아서 아.
지금 제 뇌피셜이에요.
아니, 잠깐만. 다, 다시 말해주세요. 누가, 누구, 누구.
난 그게 뉴스에 뜬 줄 알았네.
봐봐.
아, 예.
지금 이렇게 세 명 있죠?
네.
저는 원래 이제 정상적인 애들이에요.
어, 아이, 불륜.
그리고 지금 호시노 아이랑 지금 이렇게 불륜이 아니다, 지금. 이거 아니야.
아, 어.
이거 아니고 호시노 아이를 하는 남자는 다른 남자야.
한 남자는 다른 남자야? 어.
근데 지가 이렇게 해놓고 지 이렇게 어, 어, 어.
지가 임신을 시켰어, 아이를. 예.
그게 들통날까봐 이 가족한테 뒤집어 씌운 거라는 거지.
어. 근데 그러면은 그 DNA 똑같은 거는요?
쉣. 형, 형제인가? 어, 알았어.
아니, 내 생각 한번 들어봐 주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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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새로운 불덩이가 떨어졌잖아. 그러니까 이게 찐 아빠야. 얘가 아이를 임신시켰어. 근데 알고 봤더니 이 얘가 아까 그 엄마랑 불륜이었던 거야. 그래서 거기서 나온 애, 나, 나, 나온 애라서 DNA가
아,
아, 사실은 그 아,
같은 거야.
이 남자는 아무것도 아닌 거야.
히메카 히메카와 아빠는 아무 죄가 없어.
아무것도 아닌 거야.
얘는 그냥 피해자야.
중간에 이, 이 사람은 아무것도 아닌, 그냥 능력 없는 남자였던 거고,
어. 그러네.
그래서 어머
손 안 잡고 있네.
어,
어머 어머 손이 없네? 팔이 없네?
이, 이 남자는
어.
사실 호구였어.
어, 개호
개호구고 저 여자가
이봐
저, 저 여자가 아이의 남자랑 바람을 폈던 거야.
어머 어머 그게 맞는 것 같지 않아요?
그럴 수 있지 않아?
어, 응, 그게 맞는 것 같아.
그래서 DNA 같은 거야.
진짜 아빠.
그럼 진짜 아빠가 떨어진 거야.
어. 진, 아니, 그러니까 아쿠아랑 히메카와는 지금 DNA가 같아.
아,
그건 팩트야.
같긴 그건 팩트야.
그 형제도 팩트야.
응.
그럼 이 악마가 걔네 세, 세 명의 아빠가 맞아. 루비, 아쿠아,
맞아요, 맞아요,
어,
히메카와 세 명의 아빠가 맞고,
맞아요, 맞아요.
그 동반자 사람 그 회색 머리는 히메카와의 아빠도 아니고 아쿠아의 아빠도 아닌
어, 어, 어,
그냥
거야.
어.
불쌍한
어, 그냥
그냥
남자야.
쟤 뒤집어 쓴, 쓴 사람인 거야,
어.
어, 불쌍해.
그냥. 어,
불쌍.
사실은 저 엄마가 불륜이었던 거지.
어, 그렇던 거야. 아이가 불륜할 사람이 아니야.
그러니까 행복해 보이지 않는 거야.
맞아.
아.
이- 이거 봐봐. 저 여자랑 애는 가만히 있고 이 남자만 날라갔어. 이 사이에 들어온 거야, 얘가.
이게 다 의미가 있어, 그림이. 그쵸?
어, 어, 그치.
그냥 막 그리는 게 아닐 테니까.
이거 무조건 이게 제일 큰 힌트예요, 지금.
어.
제일 중요한 장면이거든요.
思ってたんだ。
그래. 진짜 아쿠아는 빨리 끝내고 싶어서 더 이상
簡単な抜け 穴で。
어, 그래.
깊게 생각할 있지도 않았어.
이, 이, 어, 이게 너무 스트레스니까.
응, 그냥, 아, 그, 걔, 잘 됐다.
아, 잘 됐, 오히려, 아, 잘 됐다. 그래.
어. 걔가 아빠한테 죽었구나.
아, 그래.
그래.
그래, 나, 어,
어쩐지 이렇게 쉽게 포기한다
어,
어.
싶었어.
어떡하냐. 어떡하냐.
그러니까 지금 이 날라온 걔가 아까 그 엄마
어,
날아간다!
무덤 앞에서 만난 그 노란 자이언티 닮은 남자 그 사람인 거야.
어,
기기괴괴 웹툰 아세요?
어, 알아요.
어.
알아.
거기서 나오는 마술사 같죠?
と 以外東京だ っ たし。
아니, 여기서 저 남자를 이렇게 스치는 거 너무 소름이야.
아, 연출 미쳤어.
あとね、お兄ちゃん最近ちょっ と明る
오늘은 공포 영화 같아.
아, 저 콧노래 공포영화 같아.
저 무슨 콧노래도 사실은 호러물이야.
그니까.
미쳤어. 엄마가 성공.
와, 진짜 소름 끼친다.
어?
와.
노란 머리, 아쿠아 머리,
아쿠아도 노란 머리고 루비도 노란 머리잖아. 아, 찐 아빠네.
아쿠아 머리.
아까 그, 그 회색 머리는 아니야.
히메카와는 염색한 건가?
그런가?
왜 이렇게 젊어 보여, 그리고?
아니, 영포티라서 약, 약간 젊, 젊게 스타일링 하는 거 아니에요?
연예, 역시 연예인인가? 역시 연예인인가?
아우,
아, 저 입 모양 왜 저래?
똑같아, 입 모양이. 근데 약간 V자로 이렇게 웃는 거 있잖아요.
어, 네.
얘네. 이 남매가 저렇게 웃거든요.
아, 그래요?
입 모양이 약간 비슷해.
星野ルビー、人に育ったね。
어, 뭐, 진짜.
마, <laughs> 마술사야.
마술사예요, 이거.
저거, 지-
자, 바람! 하, 근데 성묘는 매번 하러 왔었나 보네?
さすが、君と 僕の子だ。
자, 우리 온라인 탐정님들.
응, 응, 음,
여기서 궁금한 점. 이미 동반 땡땡을 했다면 어떻게 아이의 새로운 집 주소를 알고 사람을
음,
동반자살 날짜가 언제야?
그래. 아, 그래. 그게 허점이었네.
그게 허점이야.
그,
음.
어머머머머머머.
왜 이렇게 쉬운 허점을 우리도 못 알아챘을까?
우리 진짜 뒷덜이다, 그죠?
동반자살 날짜가 언제야? 어머, 그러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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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는데 어떻게 죽은 사람이 아, 아이를 죽이러 보내.
맞아. 아, 근데 오늘 진짜 무서웠어.
아, 근데 진짜 흥미진진하다.
네.
아니, 그, 저는 사실 그 귀신 여자의 그, 그, 그거, 그 얘기만
그것만 기다리고 있어, 맞아.
그러네요? 귀신,
생각했었거든요.
응.
전혀 뭐 아빠 정체가 진짜 찐, 찐아빠가 나올 줄은 몰랐어요.